안녕하세요. 허재현 기자입니다. 뉴스바리스타 진행해드리겠습니다. 어, 국민의힘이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를 향해 각종 정치 공세를 펴고 있지만 사실 이것을 어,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집단이 있고 그렇지 않은 집단이 있습니다. 아, 국민의힘이야말로 자격이 없어요. 예, 각종 뭐 김병기 의혹이라든지 뭐 이혜훈 의혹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문제 제기를 하고 있지만 본인들이 예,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개를 향해서 물어뜯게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언론들이 어, 균형 잡힌 보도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예. 어, 저라도 어, 좀 나서서 이런 부분들 어, 국민의힘은 과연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 비판할 자격이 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혜훈 어, 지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녹취록도 나오고 뭐 부동산 왜 이렇게 많냐 뭐 이런 얘기들 국민의힘이 나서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정청래 대표 제대로 잘 지적했어요. 국민의힘은 이혜훈에게 다섯 번이나 공천을 줬는데 너희들은 지금까지 왜 이혜훈에 대해서 조용히 있었어? 네. 네, 뼈 때리는 네, 지적을 한 거죠. 네. 어, 본인들 내부에서 있을 때는 뭔가 문제가 있어도 계속 덮어주고, 네, 공직자 자격이 있는 사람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다가 민주당으로 건너가면 다 까고, 어, 마치 민주당이 부패한 정당인 것처럼 그런 식으로 좀 몰아가려는 전략인데, 네, 오히려 어, 자기들이 더러운 정당이었다 지금까지 그런 것들을 자백하는 거 아니냐. 어, 언론 보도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음, 김정재 이철규 녹취. 이게 작년에 뉴스타파에서 살짝 보도가 있었는데 그냥 좀 묻혔었나 봐. 김정재가 이철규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국민의힘에서 경선 같은 거 하면 어? 사억이나 오억으로 후보를 매수하는 건 일상화돼 있다. 예? 이런 부분들을 당시 이철규, 예, 윤핵관이면서 공천관리 담당이었죠. 이 사람에게 털어놨던 그런 녹취가 있어요. 예. <laughs> 좀 조용히 있지. 어, 니들이 더 더러운 정당이니까 이제 어, 민주당도 가만 안 있는 거잖아. 음? 예전에 네, 어, 뉴스타파에서 이천이십오 년 구월 달에 이런 보도가 있었네요. 어, 이 보면 이철규, 네, 저희가 계속 저희 워치독 팀에서도 계속 폭로를 하고 있죠. 굉장히 비리 의혹이 많은 사람인데 이 사람이 네, 당시 이제 윤핵관으로서 어, 국민의힘 굉장히 어, 영향력을 발휘할 때입니다. 어, 지금 이철규가 공천관리위원일 때였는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이때가 그러니까 이제 그 총선 앞두고 국힘당에서 여러 가지 공천 심사하고 경쟁력 평가하고 내부에서 그럴 때예요. 그럴 때 김정재가 어, 김정재 의원이 이철규한테 전화를 건 거예요. 어, 내가 다음에 이제 공천을 받을 수 있을까요? 뭐 어떻게 좀 조사 진행되고 있나요? 이런 것들을 이제 물어보려고 전화를 걸었는데 이철규가 경쟁력이 좀, 네, 어, 조사를 돌려보는데 여론조사상 조금 그런 게 있다라고 좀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김정재가 네, 아, 저 단수공천 해주셔야 돼요. 막 이렇게 대놓고 털어놓습니다. 네. 예, 이제 이철규가 이제 공천 관련해서 지금 내부에서 어, 여론조사를 돌리고 있는데 어, 조금 네, 김정재 의원님이 어, 중간 정도보다는 좀 낮은 평가가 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알려줍니다. 예, 그래가지고 김정재가 이 사람들 다 이제 친윤 계파니까 어, 솔직한 얘기들 다 해준 거예요. 이철규 씨가. 그래가지고 예, 그렇게 얘기하니까 김정재가 아, 저 만약 여론조사가 세 배까지가 차이가 나면 저 분명히 이거 돌파 못합니다. 잘 좀 도와서 저 단수공천 좀 해주세요. 예. 보통은 돈을 한 삼억에서 오억 주고 캠프를 통째로 이제 지지 선언을 하거든요. 예, 그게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러다가 만약에 이제 뭐 걸리면 우리 당이 망하는 건데, 예? 저기는 제가 할 때도 예전에 할 때도 다른 후보가 저한테 돈 오억을 요구하더라고요. 라고 자기들끼리 에, 우리 정당은 에, 뭔가 이렇게 돈 공천, 음, 후보 매수하고 이런 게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한번 수사하면 우리 당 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런 것들 다 알고 있는데 나 단수 공천 안 주면 우리 당 한꺼번에 다 망하게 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거의 반 겁박한 거죠. 네, 그러니까 이철규도 응 이라고 답변하지만 그런 일이 있었어? 우리 당이 설마 깜짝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응 이렇게 얘기하고 말죠. 예. 다 알고 있는 거죠. 예. 이철규 씨. <laughs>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 이제 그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제 김병기, 뭐 강선우, 뭐 여러 가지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뭐 네. 한 건만 나와도 당이 발칵 뒤집혀가지고 난리가 나는데 얘네들은 네, 일상화되어 있지만 자기들끼리 쉬쉬쉬쉬 하면서 네, 그냥 덮어왔다. 네, 이런 부분들이 어, 네, 국민의힘은 과연 너희들의 에, 문제들은 산더미 같이 있으면서 도대체 누가 누구를 지적을 하는 건지, 자, 우리 국민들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이 부분은 네, 어, 좀 더 취재를 해가지고 어, 이것도 만약에 이제 뭐 검찰이 됐건 특검을 하건 경찰이 됐건 어, 수사를 한다면 돈공천 부분 민주당, 국민의힘 뭐 가리지 않고 다 파헤쳐야죠. 예, 민주당에서는 제가 볼 때는 한두 명 정도, 예, 튀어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이철규, 김정재 이 사람들의 녹취록 내용으로만 봤을 때는, 예, 거의 당이 해산 수준에 이를 겁니다. 그래, 좋아, 한번 해봅시다. 저는 여야 가리지 않고 다, 어, 비판적으로 감시하고 분석을 하니까요. 오히려 네, 돈 공천 문제 이런 부분들, 어, 특검 뭐 도입하자 뭐 이런 얘기들을 국힘이 앞장서서 하고 있는데 <laughs> 정말 속으로, 어, 바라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네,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자, 한동훈은 지금, 어, 당원 게시판에, 어, 네, 지금 본인이, 어, 네, 연루된 어떤 여론조작 의혹 사건에 지금 휘말리고 있는데, 어, 지금 한동훈 징계를 위해서, 어, 윤리위원회가, 네, 지금 국힘에서 열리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계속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 제가 볼 때는, 예, 한동훈이 당에서 제명을 당하거나 아니면 장성철 말대로 그냥, 어, 탈당을 권고하거나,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지금 정리가 되지 않을까. 네, 저도 좀 이런 좀 판단이 좀 섭니다. 어, 국힘에서 이제 자체 조사를 해봤더니 내용이 이제 심각한 거야. 예. 어, 여러 가지 지금 그 살펴보니까 한동훈이 지금까지 설명했던 것과 달리, 예, 본인들의 가족들이 선의로, 예, 뭔가 그렇게 이렇게, 어, 당 게시판에 뭔가 글을 썼다기보다는 조직적으로, 어, 예, 누군가를 동원해가지고 본인 우호적인 글들을 써왔던 것이 아닌가, 아, 이런 부분들이 지금 드러나고 있어요. 자, 근데 지금 한동훈은 나는 몰랐다. 어, 가족들이 당원 게시판에 글을 올린 사실을 나중에 알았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글쎄요. 어, 좀 봅시다. 가족들이 익명이 보장된 당 게시판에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씨에 대한 비판적인 사설과 칼럼을 올린 사실이 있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됐다.
네, 이렇게 입장을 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비난받을 일이라면 제가 정치인이라서 어, 일어난 일인데 저를 비난하시라, 우리 가족은 비난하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고 밝혔는데, 어, 저는 이 말에서 조금의 힌트를 오히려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 가족들이 한 게 아니고 가족들의 아이피나 아이디를 동원해가지고 본인이 쓴 거 아닌가. <laughs> 네. 그래서 가족들 비난하지 말고 저를 비난하세요. 예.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닌가 의심스럽네요. 그리고 이 해명도 어, 거짓말이에요. 이거 보면 단순히 뭐 윤석열과 김건희에 대한 비판적 사설이나 칼럼 정도 올린 사실이 있다라는 걸 나중에 알게 됐다라고 하는데, 어, 미, 국민의힘 당무감사위에서 이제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그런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 예, 원희룡 사퇴해라 살고 싶으면. 예. 숨통을 끊어야 합니다. 세복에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네, 어마무시한 내용들이 막 써 있어요. 이게 단순히 뭐 가족들, 한동훈 가족들이 예, 뭐 사설이나 칼럼 정도 공유한 수준이냐, 예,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내용들이 되게 조금, 네, 굉장히 좀 약간 좀 과격해요. 어, 뭔가 이게 한동훈 씨의 가족들, 뭐, 네, 진은정 씨도 변호사고, 한동훈 아버지도, 예, 뭐, 진은정의 아버지, 뭐, 그리고 자기 딸 다, 네, 배운 사람들이잖아요. 예, 딸은 지금 유학 가 있죠, 미국에. 예, 그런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수준의 뭔가 좀 표현들이 아니야. 예, 굉장히 좀 이상합니다, 내용들이. 예, 굉장히 거칠어요. 음. 그래서 한동훈의 표현대로 어떤 뭐 그냥 비판적 사설이나 칼럼을 올린 수준이냐, 예, 그런 수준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글도 굉장히 많아. 예. 가족들이 다 바쁘지 않습니까? 특히 딸은 미국 유학까지 <laughs> 간 상황에서 무슨, 예? 예. 한동훈 전 대표 가족 다섯 명 명의로 작성된 게시글이 무려, 예, 천사백이십팔 건입니다. <laughs> 그런데 팔십칠 점 육 퍼센트, 예, 이 글의 팔십칠 점 육 퍼센트가 단 두 개의 아이피에서 나왔어요. 이거 국민의힘 당무감사위의 보도자료입니다. 아, 이거는 한동훈 가족들이 정말 <laughs> 선의로 쓴 거가 맞습니까? 예. 한동훈 가족들도 모르게, 어, 그들의 아이피와 뭐 그들의 아이디 뭐 이런 걸로 다른 사람이 쓴 거 아니야? 예.
예. 그러니까 한동훈 씨가 어, 가족들은 비난하지 마세요. 저를 비난하세요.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닌가 강력하게 의심이 예, 드는 거죠. 이거는 아무리 봐도 이거 조직적인 어떤 뭐 어떤 사무실 같은 데라든지 어딘가에서 이거 쓴 겁니다. 예, 그렇게 좀 의심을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 한동훈 딸이 미국에 있어요. 심지어. 예? 예, 유, 그 고등학교 그 졸업해갖고 이 사람은 한동훈 딸 다들 기억나시죠? 어, 뭐 일주일에만 막 봉사활동을 몇 시간씩 하고 논문을 몇 개씩 쓰고 굉장히 바쁜 사람이잖아. 예? 그래갖고 결국 미국의 어디 그 유명 대학에 합격을 해가지고 미국에 있단 말이죠. 그런 사람이 어, 아버지를 위해서 이렇게 바쁘게 살았단 말이야. 그리고 이 아이피도 예, 이거 미국 아이피가 아닌 것 같은데 조사를 해봐야죠. 예, 그래서 아, 지금 이제 몇몇 이제, 이제 국힘당 쪽 유튜브를 보면은 이거 조사하면 다 나온다. 예. 어, 이거 경찰이 수사를 하면 이 아이피 주소 정확히 어느 장소에서 어떻게 예, 썼는지 이거 금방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안철수도 이제는 네, 이거 수사를 통해서 밝혀내야 된다. 네. 안, 한동훈이 어, 뭐 가족들이 뭐 했다라고 얘기하는데 가족들이 아니고 아이피를 누, 가족들의 명의를 도용을 해가지고 아이디를 개설하고, 그리고 어떤 특정한 장소에서 예, 집중적으로 그 장소의 아이피를 예, 활용해서 네, 글을 썼다면 이거는 업무방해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죠. 뭐 드루킹 사건에 비견될 수 있는 거죠. 예, 포털 사이트 뭐 그리고 뭐 국힘당 어, 당무 업무방해 예, 이렇게 해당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범죄 행위가 되는 겁니다. 단순한 윤리감찰이 아니고 경찰이 수사할 수 있는 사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안철수가 이거는 아이피를 만약에 도용한 흔적이 있다면 이건 단순 징계 논란을 넘어서서 어, 경찰이 수사를 해가지고 사실관계를 묻고 법적인 책임을 묻게 해야 된다. 당원 게시판에 불과 두 개의 아이피에서 다섯 개의 아이디를 돌려가며 천여 건 이상의 게시글이 작성됐다면 이거 드루킹 사건 때와 굉장히 유사한 수법 아니냐. 이거는 감찰을 받을 게 아니고 범죄 수준이다. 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네, 실제로 조사 결과를 보면 상당히 이상합니다. 네, 한 아이피에서 천칠십구 개의 글을 썼어. 어, 근데 이 아이피가 사용한 아이디가 다섯 개야. 네. 그리고 또 다른 아이피 일구이 어쩌고로 시작되는 거. 네. 게시글 건수가 이 아이피에서만 삼백사십구 건이 역시 쓰였는데 사용된 아이디가 다섯 개야. 네.
그래서 아이피 두 개가 음, 같은 아이피인데 얘네가 쓴 게 천사백이십팔 건이에요. 나머지 세 개는 역시 또 한동훈 가족들이 어딘가에서 뭔가 이렇게 썼는데 양이 많지는 않아. 그러니까 이 아이피 두 개에서 천사백이십팔 건이 썼는데 이 동일한 아이피에서 사용한 아이디가 다섯 개다. 한동훈 가족들 명의로 작성된 네, 다섯 개의 아이디가 있는데 그게 팔십칠 점 육 퍼센트에 달해요. 예. 이거는 네, 가족들이 썼다라기보다는 누군가의 지시에 의해서 네, <laughs> 조직적으로 어, 네, 범죄 수준으로 글을 쓴 것이 아닌가, 네, 이런 흔적들로 좀 보입니다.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은 예, 수사를 통해서 조만간 밝혀지게 될 것 같고, 에, 한동훈 씨는 네, 감옥 가야 되겠네요. 예, 드루킹 김경수 그 사건 기억나시죠? 네, 그런 것처럼 어, 감옥에 예, 가서 예, 판사 앞에서 네, 잘 소명하시고 제가 볼 때 영원히 예, 정치 생명이 끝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어, 뉴탐사가 오랫동안 추적해왔던 어, 청담동 술자리 사건, 그 사건도 지금 진실이 예, 드러나기 직전인데 예, 정치 생명 자체가 완전히 끝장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동훈도 감옥 가셔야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예, 이철규, 김정재, 네, 그리고 여러 가지 돈 공천 일상화되어 있는 삼억, 오억 이런 것들 계속 주고받고 해서 예, 당의 예, 국민의힘에서 네, 돈 공천에 왔다 갔다 했던 사람들 모두 다 일망타진해서 네, 어, 국민의힘부터 일단 클린하게 만들고, 민주당 내부 개혁은 우리 민주시민들이 네, 알아서 우리가 잘할 테니까 더러운 집단들은 좀 조용히 계세요. 네, 어디다 대고. <laughs> 진짜. 자, 어, 여러 가지 좀 전해드릴 뉴스가 좀 많은데 오늘은 제가 이 정도 하겠고요. 어, 다시 또 중요한 뉴스, 또 민주당 내부 소식들도 여러분 궁금한 어, 내용들 많죠. 그 부분도 제가 또 따로 시간을 내가지고 빠른 시일 안에 예, 여러분께 네, 민주당 내부 소식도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민주당 내부의 잡음이나 여러 가지 의혹들, 문제들 어, 계속 이런 데에 집중을 하면 어, 착시 현상이 벌어질 수 있어요. 정작 더 더러운 놈들이 있는데 그 놈들에 대한 감시가 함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국힘당 위주로만 좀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허재현 기자의 모든 활동 취재 여러분들의 소중한 응원으로 간신히 버티고 있습니다. 제가 예, 카카오뱅크 계좌 제가 화면 위에 이렇게 네, 띄워놨는데 여러분 그쪽으로 자발적 시청료 좀 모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허재현 기자를 응원해주고 있는 유일한 업체 더 착한 보험 파트너스, 여러분 보험가입 상담은 믿을만한 상담사님들께 허재현 기자와 함께하는 보험 상담사님들과 꼭 함께해 주세요. 착한 보험 파트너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믿을 수 있다. 더 착한 보험 파트너스. 우리 가족의 미래를 대비하는 보험. 여러분은 어떤 식으로 가입하셨나요? 혹시 지인에게 묻지마식으로 가입하신 건 아닌가요? 매월 나가는 보험료 어떻게 보장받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내가 내는 보험료가 적정한지, 제대로 준비가 돼 있는지, 보험에도 점검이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보장은 축소하면서 보험료는 줄이고 부족한 보장은 늘리고, 건강보험도 자동차 보험도 나에게 맞춤 보장, 믿을 수 있는 보험 전문가들, 더 착한 보험 파트너스에서 우리 가족의 미래를 점검 받아보세요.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 결과 통보일로부터 일 년입니다.